안녕하세요, 썩차Life입니다. 이번에 작업은 오픈 흡기입니다. 요게 맞는 게 없어서 알리에서 구매하느냐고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요거랑 여기 인테이크까지 작업하는 거 시작할게요. 흡기 요 라인 탈거하고 저거 끼면 끝나요. 그 다음에 여기 풀고 6mm 요거 풀고, 네, 여기 커넥터 하고, 이거 호스 잘 빠지네 생각보다. 자, 호스 빼고 이렇게 해서 빼면 흡기 박스 탈거 끝. 그 다음에 요 새로 산 인테이크 장착해 볼게요. 아니, 헐렁헐렁해. 이거 봐. 엄청 세게 조여야 되겠는데? 이거 좀 이렇게 잡아봐.
이렇게?
이게 클램프가 완전히 바보여갖고 여기서 필터를 뚜악 했을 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요 각도가 딱 맞는 것 같아. 이제 여기서 람보르기니 소리 나는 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클램프가 없어. 클램프 좀 줄래? 요쯤에서 됐고 작업 끝! 이렇게 하면 오픈 흡기 작업이 끝나요. 이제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
이상한 소리 나는데? 소리 나! 소리 나잖아.
그렇게 크진 않은데? 생각보단 작네.
이로써 마티즈 흡기 소리 끝! 감사합니다.